Lucky sunshine, go go sunshine, 반짝반짝 빛나 lucky sunshine, 두근두근 떨려 사랑의 마법이 담겨진 메시지, 떨리는 마음 멈추지 않아 나를 받아줘. 쭈쭈리 쭈쭈쭈리 쭈쭈쭈리 쭈쭈쭈리. 아침에 일어나면 완전 신나, 반갑게 인사하면 완전 무시. 오케이, 활짝 웃으며 떨쳐버리자. 내 마음 깊은 곳에 쿵쾅쿵쾅 떨리는 그 소리에 콩닥콩닥. Oh yeah, 하늘을 바라보자. 바로 옆에 있는 걸 바보같이 왜 몰라. 난 항상 언제나 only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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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ly you, yeah. Go go sunshine, 반짝반짝 빛나 lucky sunshine, 두근두근 떨려 사랑의 마법이 담겨진 메시지. Yeah, yeah, yeah. Go go sunshine, 반짝반짝 빛나 lucky sunshine, 두근두근 떨려 마음을 담아서 We love, love me do. 떨리는 마음 멈추지 않아 나를 받아줘.
여긴 보석의 나라 주얼랜드예요. 예쁜 보석을 눈동자 속에 담고 있는 주얼펫. 그들이 태어난 보석의 나라죠.
사피의 비밀, 예!
어쨌든 벌을 받아야 돼! 지난주에 청소 당번을 빼먹은 지우랑 악어, 체로순 이번 주 내내 학교 교정을 청소한다!
말도 안 돼!
학교 교정이 얼마나 넓은데 거기를 어떻게 다 청소해요? 아이고.
그러게 지난주에 땡땡이 안 쳤으면 아무 문제 없잖아!
꼬리 휘두르기! 아니야! 선생님 차가워요. 이러다 저희까지 물에 젖겠어요.
선생님의 열정이 너희를 힘들게 했구나. 완전 멋있지? 뭐야, 반응이 왜 이래?
선생님 안 멋있었어? <laughs> 선생님 때문에 못 살겠어. 완전 민폐남이야.
이런 게 있으면 치웠어야지. 누구야?
저희는 아니거든요.
땡땡이 아니에요. 확인했어. 억울해요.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우주를 사랑한 나머지 밤하늘에 반짝이는 별이 돼버린 한 아이의 슬프고도 아름다운 스토리예요.
매.
<laughs> 연구에 집중하려면 역시 조용한 장소가 최고야. 좋아, 아무도 없지? 어디 보자. 어제 어디까지 연구하다 말았지? 아, 여기 있다. 2단 로켓의 이온 엔진 설계. 이건 마무리했으니까. 아, 누구세요?
저기, 전 이상한 로봇이 아닙니다.
네가 어떻게...
멋대로 와서 죄송합니다.
너 나랑 같은 반 맞지? 염소!
매.
아, 날 따라온 거야.
아, 정말 미안해. 염소가 보이길래.
놀랐잖아요. 이번엔 제대로 불러주세요.
아, 너 나랑 같은 반 맞지? 가사 로봇!
아, 나사 로봇입니다.
그래, 미안해. 이름을 잘못 알고 있었네. 근데 다른 애들도 그럴까? 그게, 네가 워낙 존재감이... 그러니까, 그나저나 내 비밀 연구소엔 왜 왔어?
사실은 내가 아주 오래전부터 널 관심 있게 지켜봤어. 몰랐지?
갑자기 말투가 확 바뀌었네. 왜 그래?
귀찮아서 로봇 말투를 관둔 겁니다.
말투가 또 그냥 편하게 해. 그래서?
아, 맞다. 너라면 내 꿈을 이뤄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찾아왔어.
내가? 네 꿈을?
사피! 그래서 말인데 나한테 기회를 줘. 네 일을 돕고 싶어.
내가 하는 일이 뭔지 알아?
다 알고 왔어. 이 연구실에서 비밀 로켓을 만들고 있잖아. 안 그래?
그럼 로켓 만드는 걸 도와주겠다는 거야?
맞아. 그렇게 해야 나도 내 꿈을 이룰 수 있거든.
네 꿈을?
그러니까 도와줘.
알았어. 아! 교실이 왜 이래? 우리 의자랑 책상이 다 없어졌어.
뭐야, 칠판도 없잖아. 어떻게 된 거야? 이상해, 여보. 아, 혹시 그건가? 어차피 우리 반은 맨날 꼴등이니까 이제부턴 공부하지 말고 쉬라는 거 아니야? 만세!
누가 공부를 안 한다고?
죄송해요. 더 노력해서 공부할 테니까 화 푸세요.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너희들 혹시 선생님이 아끼는 산소 펌프 못 봤냐? 퇴근하기 전에 펌프에서 나오는 산소를 마시며 목소리를 가다듬는 게 내 유일한 낙이었는데. 아이, 누구냐? 에?
너 거기서 뭐해?
매달려 있는 거 안 보여? 계단이 없어졌잖아.
내려오기 전에 미리 봤어야지. 매달린 기념으로 멋지게 찍어줄게.
뭔가 이상해. 책상이랑 의자도 그렇고.
산소 펌프도 없어졌잖아.
그리고 계단까지 사라졌어. 뭔가 냄새가 나. 계속 구경만 할 거야. 이러다 떨어지겠어. 예, 네가 부탁했던 재료 다 가져왔어.
아, 정말 고마워, 하사 로봇.
나사 로봇이야. 그나저나 계단은 왜 뜯어오라고 한 거야?
아, 그거 없어도 될 것 같아.
뭐?
쓰레기통에 버려도 돼.
알았다. 사피는 변덕을 부리는 게 아니라 내 능력을 시험하고 있는 거야. 그래, 좋아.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돼. 내가 얼마나 대단한 로봇인지 보여주겠어. 내려주세요. 저 고쳐 쓰레기가 아니에요. 쓰레기 잘 버리고 왔어.
고마워, 타사 로봇.
나사 로봇이야.
그나저나 제어 장치를 만들려면 전자부품이 필요한데.
뭐든 말만 해. 내가 다 구해올게.
정말? 부품 도면을 줄 테니까. 어? 도면이 어디 갔지?
화내지 마. 염소도 일부러 그러진 않았을 거야. 그냥 너무 배고파서 자기도 모르게. 그러니까.
괜찮아. 그 정도 다시 그릴 수 있어.
대신 사과할게.
<laughs> 벌써 밤이네.
이제 기숙사로 가자. 더 늦으면 다들 의심할 거야.
기숙사 가기 전에 나랑 잠깐 어디 좀 안 갈래?
단 둘이서?
어, 너랑 나랑 둘이서.
커플들만 한다는 심야 데이트를 드디어 내가.
데이트 아니야. 연구를 위해서 가자는 거야.
일 때문에?
당연하지. 빨리 가자.
아, 진짜 예쁘다.
응. 너한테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 다사로봇, 네가 이루고 싶다는 그 꿈이 뭐야?
나사로봇이야. 내 꿈이 뭔지 궁금했구나. 난 우리 반에서 너무 존재감이 없어. 언제부터 왜 그렇게 됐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내 친구는 염소뿐이야. 말도 안 통하는 염소. 그래서 결심했어. 여기서 14만 8천 광년 너머에 가면 로봇을 인간으로 만들어주는 별이 있거든. 거기 가서 꽃미남으로 변신할 거야. 조각같이 완벽한 꽃미남.
그런 별이 있는지 몰랐어.
만화책에서 본 거니까 확실해.
그래, 만화책.
그 별에 가서 멋지게 변신해오면 나도 반에서 민우 같은 존재가 되겠지.
나사로봇, 재미있는 얘기 해줄까?
뭔데?
하늘에 떠있는 저 별들은 빛의 속도로 가도 몇천 년, 몇만 년이 걸릴 만큼 우리 생각보다 아주 먼 곳에 있어.
보이는 거랑 완전 다르네.
달라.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저 별들도 마찬가지야. 몇만 년 전의 별들이 되는 거지. 그중엔 이미 불타서 사라진 별도 있고 생명을 다한 별도 있어.
사라지는 별들은 얼마나 슬플까.
하지만 새롭게 태어나는 별도 있어. 근데 우주가 너무 넓어서 예쁜 별이 태어난다 해도 금방 알 수가 없어. 우리가 그 별의 아름다움을 알려면 적어도 몇천 년이라는 시간이 있어야 돼. 내 생각엔 너도 꼭 그런 것 같아.
그게 무슨 말이야?
너한텐 예쁜 별처럼 장점이 많은데 애들이 아직 모르고 있어. 알려면 시간이 필요해.
시간이 지나도 모를걸.
그런가?
그렇다니까. 그리고 지금도 고철 취급받는데 몇천 년을 무슨 수로 기다려. 그냥 꽃미남이 되는 게 빠르겠다.
<laughs> 그렇구나. 네 말이 맞아.
근데
어?
고마워. 아까 네가 내 이름을 제대로 불러줬거든. 진짜 기분 좋았어.
아?
기억해줘서 고마워.
<laughs> 어쨌든 네가 찾는 그 별이 꼭 있었으면 좋겠어.
가면 분명 있을 거야.
<laughs> 아! 또 재밌는 얘기 있는데 해줄까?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우주는 아주 고차원적인 시간과 공간에 투영된 하나의 그림자라고 할 수 있는데.
네?
어디 갔지?
아정아, 아침부터 못 찾아?
내 주얼포트가 안 보여서 어제 분명히 있었는데.
어?
어떻게 이런 일이.
무슨 일 있어? 일이 있으니까 소리를 지르지. 내가 아끼는 super facial aesthetic beauty machine이 사라졌어. 그런 건 어디에 쓰는 거야?
이름 외우기도 힘들겠다.
난 헤어드라이어를 잃어버렸어.
뭐? 내 게임기도 없어졌어. 하정아, 내 소중한 재봉틀도 안 보여. 재봉틀은 그냥 기계가 아니야. 목숨을 걸고 찾아야 돼. 근데 정말 이상하다. 어젠 학교에 있는 물건들이 다 사라지더니 오늘은 학교 기숙사에 있는 물건들이 사라졌잖아.
아, 혹시?
뭔데? 뭔지 알겠어? 이 사건은 이제부터 나한테 맡겨.
이 목소리는?
누군지 안 봐도 뻔하지만
일단은 모르는 척 넘어가 주자.
대체
누구지? 누구? 반갑다. 내 이름은 명탐정 루비. 범인은 이 안에 있다.
아유, 그 대사가 해보고 싶었어.
아! 그럼 일단 사건을 정리해보자. 없어진 물건부터 말해봐.
쥬얼포트,
드라이어,
게임기, 소중한 재봉틀.
난 super facial aesthetic beauty machine.
오, 그렇군. 어때? 뭐 좀 알겠어? 허허허.
왜 웃어? 혹시 너 벌써 범인을 알아낸 거야?
<laughs> 궁금해?
너 자꾸 시간 끌래.
이것만 가지고는 아무것도 모르겠어.
그럼 그렇지.
아직 실망하지 마. 좀 있으면 내 조수들이. 아! 오, 기다리던 조수들이 도착했군. 중요한 단서를 발견했나? 오, 그게 정말이야? 오, 대단한데? 이게 너희가 찾은 수상한 발자국 맞지? 맞아! 오, 이런 발자국을 가진 학생이 있었나? 우리 기숙사에서 못 본 것 같은데?
나도 못 본 것 같아.
자, 그렇다면 이 발자국을 쫓아가보자. 그럼 범인을 찾을 수 있을 거야. 어때? 나 추리 잘하지?
그 정도 추리는 우리도 다 할 수 있거든.
어쨌든 내가 제일 먼저 말했잖아. 자, 가자! 어? 범인은 학교 밖에서 학교 안으로 이동했어.
말 안 해도 다 알거든. 왜 무슨 일인데?
거기다 더럽잖아. 제대로 쓰려고.
하여튼 걸리지 말았어야 했는데 이러다 하루 종일 청소하는 거 아니야?
먼지 한 톨이라도 나오면 다시 청소해야 되는 거 알지?
잘하고 있잖아요.
어떡해! 사건의 유일한 단서가 사라지고 있어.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역시 명탐정은 한계가 있다니까. 여기서부턴 마법 탐정만 믿고 따라와.
마법 탐정이 누군데? 곧 알게 될 거야.
선샤인! 빛나라! 하늘색 사랑이 담긴 보석! Sunshine sunshine miracle charm!
듀얼 플래시!
발자국이 보인다.
진짜 신기하다.
어때? 마법 탐정의 놀라운 추리력.
무슨 추리야, 마법으로 했으면서.
어쨌든 내가 찾았잖아. 가자.
가래. 같이 가.
학교 지하에 이런 이상한 데가 있었다니. 얘들아, 여기 문이 있어. 두근두근.
됐다, 완성!
아, 역시 넌 진짜 대단해.
근데 이 부품이 제대로 작동 안 할 수도 있어. 그러니까 테스트부터 해보자.
사피 미안해.
어?
내가 이상한 제품을 가져와서.
아니야. <laughs> 뭐가 미안해. 다 잘 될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그래도. 아, 이런 데가 있었네. 너희가 여긴 어떻게? 사피 여기서 뭐해?
이렇게 된 이상 어쩔 수 없지. 어서 와. 여긴 내가 사용하는 비밀 연구실이야.
비밀 연구실?
근데 여기까지 너희가 어쩐 일이야?
아, 내 super facial aesthetic beauty machine을 누가 훔쳐가서 범인 찾으러 왔어.
범인이 사각형 발자국을 남겨서 뒤쫓았는데. 드디어 범인을 찾았어. 가사 로봇!
루비, 난 나사 로봇이야.
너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놀랐는지 알아? 대체 왜 훔친 거야?
난 훔친 적 없어. 사피가 로켓 만드는데 꼭 필요하다고 해서 필요한 것만 잠깐 빌려온 거야. 나중에 다시 돌려줄 생각이었어.
야! 내 super facial aesthetic beauty machine 함부로 만지면 안 돼! 뭐야? 그 이상한 이름의 기계를 로켓 관리 시스템으로 쓰고 있었는데 네가 만지면서 발사 스위치를 눌렀어.
발사 스위치라고?
로켓 발사 스위치! 설마 진짜 로켓은 아니지? 말도 안 돼! 저걸 만들었다고?
진짜 로켓이잖아!
맞아, 이름도 지었어. 주얼 로켓 초호기.
저런 걸 왜 만들었어?
솔직히 말하면 로켓을 타고 위로 올라가서 주얼랜드를 내려다보고 싶었어. 그 꿈을 이루고 싶어서 저걸 만든 거야.
정말 멋진 꿈이야.
<laughs> 고마워. 로켓 상태가 안 좋아 보여. 내가 제어 장치를 완성한 지 얼마 안 돼서 저긴 그 기능이 안 들어가 있어. 저대로 놔두면 발사대 위에서 폭발할 거야.
폭발하기 전에 어떻게 좀 해봐.
이게 다 누구 때문인지 잊었어?
뭐?
네가 만져서 일이 이렇게 된 거잖아.
그래서 이게 다 내 탓이라는 거야?
뭐, 너무 걱정하지 마. 비상사태 때 쓰려고 먼 곳에서 로켓을 멈출 수 있는 기능을 추가로 집어넣었거든.
뭐야, 그런 게 있었으면 빨리 말했어야지.
쥬얼포트로 37자리 암호 숫자를 입력하면 되는데, 잠깐, 번호를 적어놓은 종이가...
꿀꺽.
염소가 다 먹어버렸다.
지금이라도 피해야 돼!
늦었어!
왜?
로켓이 터지면 반경 10km까지 위험하거든!
이건 말도 안 돼! 이럴 줄 알았으면 남자친구라도 사귀어볼걸!
너무 억울해!
폭발하기 전에 찍어야지! 아, 잠깐만! 로켓이 폭발하면 우리 이제 공부 안 해도 되지? 아! 빨리! 제발 정신 차려! 정의 히어로 도와줘!
어떡하지? 빨리 막아야 되는데.
사피!
어?
고마웠어.
뭐? 나사로봇! 너 어디가? 로켓에 가까이 가면 위험해! 나사로봇! 올라가면 위험해! 빨리 내려와! 나사로봇!
사피! 난 영원히 널 잊지 않을 거야. 정말 아주 짧은 시간이었지만 네 덕분에 내 인생 최고의 시간을 보냈어. 고마워.
나사로봇! 안 돼!
오케이, 이제 됐나? 안 움직이네. 부품이 부족해서 그런가? 그렇다면 내 걸 써야겠다.
설마 자기 부품을 써서!
사피,
진짜 가버렸네. 어? 아,
사피,
나사로봇!
만일 다음에 다시 태어나게 된다면 그땐 잘생긴 인간으로.
넌 지금도 충분히 잘생겼어. 세상에서 제일 멋있는 로봇이야.
사피!
그러니까 그런 생각하지 마.
사피 고마워.
얘들아! 근데 진짜 심하다. 어떻게 마지막 순간까지 이름을 틀리냐? 난 가사 로봇이 아니고 나사 로봇이라고. 아, 우주에서 떨어질 땐 진짜 죽는 줄 알았다니까.
전자두뇌가 멀쩡해서 살아난 거야. 손상된 부분은 내가 고쳤어.
사피 덕분에 기능이 훨씬 좋아진 것 같아. 볼래? 어때? 대단하지? 텔레비전에 나오는 로봇처럼 멋지지 않아? <laughs>
네가 좋아해서 다행이야. 앞으로 더 열심히 노력해서 저번에 만든 로켓보다 더 대단한 걸 만들자.
그래! 꽃미남 별을 위해서라도 노력할게.
미리 말하는데
로켓은 절대 안 돼!
루비, 나 내일부터 옆반으로 옮기게 됐어.
뭐?
바이바이.
아, 사피 안 돼!
진정해, 바로 옆반인데 뭐.
옆반이면 우등생만 잔뜩 있는 장미반이잖아. 근데 갑자기 왜 사피가 반을 옮기게 됐지? 장미반에서 꾸민 짓인가? 사피를 돌려줘!
루비, 그런 게 아니야.
쥬얼펫 선샤인 다음 이야기 돌고래 그랑프리 대회 예! 바이바이 매실반 예! 무슨 수를 써서라도 사피를 데려올 테니까 다들 기대해.
정말 좋아해요. 여기도 저기도 사랑 가득한 것들, 사랑이 가득하네요. 저기도 여기도 사랑 가득한 것들, 사랑을 전해요. 학교 수업 끝나면 언제나 얘기해요. 누구나 마음속에 꿈꾸는 사랑, 평범한 하루하루 지루한 그날들을 즐거운 날로 바꿔요. 나의 순수한 마음을 전하는 거죠. 다 같이 여기도 저기도 사랑 가득한 것들, 용기를 내서 예예예. 저기도 여기도 사랑 가득한 것들, 사랑을 전해요. 백마를 탄 멋진 왕자님, 언젠간 만나게 되겠죠.
상상 속의 그대 떨리는 마음 그대는 나의 왕자님. 여기저기 사랑만 가득 마음에 있는 예쁜 보석 사랑의 마법.